어, 서울시 교육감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제이 사대부고를 신설하는 문제를 제가 오랫동안 아, 노력해왔고, 아, 성낙인 아, 서울대 법인 총장과 아, 전폭적인 합의를 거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울대 제이 사대부고를 신설해야 하는 이유는 첫째, 서울대 사대의 교육 연구 및 실습을 위해서 꼭 필요하고, 둘째는 관악구를 비롯한 서울 서남권의 교육 여건 개선하기 위해서 필요하고, 세 번째로는 서울대가 학교 설립 부지를 제공할 의사를 적극적으로 표명하는 등 여러 가지 여건이 성숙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방식으로 노력해 주실 건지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관악구를 비롯한 서울 서남권의 교육 여건 개선을 위해서 어, 서울 사대부고 신설 문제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에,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기홍 의원님과 또 서울대 또 서울시 의회가 이전에 이 논의에 참여한 바가 있습니다. 어, 적극적으로 좀 협의를 어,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